한국에서 아파트가 많은 놀라운 이유 3가지. 1. 인구 밀도와 토지 효율성. 한국은 국토 면적이 약 10만 제곱킬로미터로 세계 109위에 불과하지만 인구 밀도는 제곱킬로미터당 약 510명으로 세계 23위입니다. 제한된 토지에서 많은 인구를 수용하기 위해 수직 확장이 필수적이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서울의 인구 밀도는 제곱킬로미터당 약 16,000명으로 뉴욕만 716명보다 훨씬 높습니다. 2. 급속한 도시화와 경제 발전. 1960년대부터 1990년대까지 한국은 연평균 GDP 성장률 8.6%를 기록하며 급속한 경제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농촌에서 도시로의 대규모 인구 이동이 발생했고 도시 인구 비율이 1960년 39.1%에서 2020년 81.4%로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급격한 도시화에 대응하기 위해 정부는 대규모 아파트 단지 건설을 장려했습니다. 3. 문화적 선호도와 투자 가치. 한국에서 아파트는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사회적 지위와 투자 수단으로 인식됩니다. 한국감정원 자료에 따르면 2010년부터 2020년까지 아파트 가격은 평균 52% 상승했으며 이는 같은 기간 단독주택 가격 상승률 23%의 2배 이상입니다. 또한 아파트는 중앙난방, 보안 시스템, 편의시설 등 현대적 편의성을 제공하여 현대의 바쁜 도시 생활에 적합한 주거 시스템입니다.